어서 오게.
에레슈란타에도 포로로 잡힌 천족이 있다네. 자네가 그들을 좀 구해줬으면 좋겠군. 네레우스 백부장에게 가면 할 일을 알려줄 걸세.
걱정이 많구려. 포로들은 유황나무 열도에 있는 추방의 섬에 갇혀있어. 우선 불의의 섬에 있는 다크티를 만나시오. 같은 유황나무 열도에 있으니 도움이 될 만한 정보를 알려줄 거요.
어디 가시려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소식 들었습니다. 포로들은 유황나무 열도 동남쪽에 있는 추방의 섬에 갇혀 있습니다. 출발하기 전에 먼저 누가 유황나무 요새를 점령하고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만약 우리 측이 차지했다면 구하러 갈 필요가 없으니까요.
공격할 수 없습니다.
전 부상이 심해서 날 수가 없습니다. 구조대는 안 보이나요?
우리는 타라니스 군단장님의 명령으로 포로를 구하러 온 가디언입니다. 이분은 우리에게 맡기십시오. 테미논 거점까지 무사히 모셔가겠습니다. 걱정이 많구려.